분주한 마트 직원들 모두 해고되었습니다. 누가 이들을 잘랐을까요? 무책임한 사장님, 무능한 관리자, 아니면 갑질 고객?
아마 그 범인은 인공지능일 수 있습니다. 이곳은 인공지능이 우리에게 또 다른 충격을 준 아마존 고라는 무인 편의점입니다. 아마존 고는 세계 최대의 물류 기업인 Amazon이 운영하는 무인 식료품점입니다. 아마존 고의 무인 매장은 자율주행차에 활용되는 기술과 유사한 면이 많습니다. 컴퓨터 비전과 여러 개의 센서를 융합하고 딥러닝 기술을 활용해서 구현하고 있죠. 이 기술을 Amazon에서는 Just Walk Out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제품이 선반에 반입되거나 반품되는 시점을 자동으로 감지해서 가상의 카트에서 추적하고 쇼핑 후 상점을 나가면 모바일 앱을 통해 영수증을 받게 되는 거죠. 영화 같은 일이지만 현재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혁신적인 매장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 Amazon 시애틀 본사 내 직원용 매장으로 공개돼서요. 기술을 계속 발전시키면서 이천십팔 년 일월에 일반인에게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때 아마존 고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No lines, no checkout이라고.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들어가서 물건을 고르고 계산할 필요도 없다는 거죠. 캐셔가 필요가 없어진 거죠. 이렇게 이천십팔 년 일월에 다섯 개 매장, 그리고 이천십팔 년 시월에 네 개, 이천십구 년 오월에 세 개, 그리고 계속 추가적으로 매장을 늘려나가면서 이천이십 년 이월 현재 이십오 개의 매장이 미국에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완전 무인화를 이루진 않고 있어요. 기술이 완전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고 문화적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도 주류 카운터 등에서는 일부 사람을 운영하고도 있어요. 그러나 이걸 갖고 위안을 삼을 수는 없죠. 기술이 발전되고 사용자들이 친숙해지면 이 직원들이 줄어들고 언젠가는 없어질 수 있다는 것 우리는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매장을 일반인에게 공개했을 때 예상 고객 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을 때 육십육 퍼센트의 고객은 아마존 고의 쇼핑 방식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를 보였어요. 사실 이 내용은 편리함보다는 이 아마존 고로 인해서 인간이 일자리를 잃을 수 있다는 막연한 공포감 때문이 아니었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마존 고는 온라인 사업으로 시작을 해서 이천십칠 년 미국의 유명 슈퍼마켓 체인인 홀푸드 마켓을 인수하여서 오프라인 소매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죠. 당장 이 홀푸드 마켓에 아마존 고의 시스템을 적용하면 현재 오만 명에 가까운 직원이 하는 일을 많게 잡아도 한 사천 명 정도로 해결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와요.
Amazon은 또 이천십이 년 키바 로봇이라는 회사를 인수했어요. 이 시스템을 이용해서 물류센터당 수만 달러를 절약하고 유통창고의 효율을 이십 퍼센트 높일 수 있는데 아직은 일부 물류센터에만 적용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시간의 문제이지 확산될 것이라는 것은 쉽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게 Amazon만의 문제일까요? 이미 인간의 노동력이 없이 최소한의 자원으로 최고 편의를 제공하는 서비스나 시스템이라는 트렌드는 거스릴 수 없는 대세입니다. 실제로 중국의 무인 편의점 빅고박스는 누적 점포가 오천 개를 넘어서고 있고요. 제가 얘기하는 순간에도 계속 늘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여러 편의점에서 무인 편의점을 테스트를 하고 있고 확산하고 있죠. 최근에는 맥도날드와 같은 패스트푸드점에서도 무인 주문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 전문지 블룸버그는 아마존 고의 등장으로 미국 전체 노동인구의 이 점 삼 퍼센트, 약 삼백오십만 명에 해당되는 계산원 일자리가 위협받고 있고 실제 이로 인해서 실업률이 육 점 삼 퍼센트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수치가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인공지능 또는 관련된 기술들이 우리의 일자리, 전통적인 일자리를 위협하고 있다는 것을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물론 반론도 많습니다. 이렇게 해서 편해진 만큼 생산성이 높아지고 소비가 늘면서 또 다른 효과가 있을 것이라는 예상도 있습니다만 부정할 수 없는 것은 당장 눈에 보이는 직접적인 일자리 감소를 피할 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현상을 두려워함과 동시에 아마존 고와 같이 편리한 서비스에 대해서 선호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런 것은 유통뿐만 아니고 인터넷 뱅킹, 송금 여러 분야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지요. 그럼 인공지능과 같은 새로운 기술에 따른 기술의 도전이 우리의 일자리와 생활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에 대해서 다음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